아니, 건드리 맨드리. 아리나, 이하리, 당근. 아리나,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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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 맨드리. 춤춰봐, 엄마랑. 아리나, 병원에서 춤췄잖아, 언니랑.
이아린?
당근, 당근,
자, 아린이랑 평택에
밴드리,
네, 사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밴드리.
지금 옷을 갈아입고 지금 사진 작가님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지금 한복이 잘 어울리고 있네요. 이아린,
벗고 있어.
모자 벗으니까 또 이상하네. 어? 어, 아린아, 봐봐. 이아린? 오, 아린아, 어디 올라오면 안 돼요. 예, 아린이는 한복을 입고 지금 놀고 있어요. 어, 아, 아, 아.
음, 재밌어? 책 가지고 놀고 있네.
이아린 이제 사진 촬영하러 해야 돼.
모자 아직 안 고르셔가지고 한 번만 봐주세요.
모자요.
네.
검정색이요.
검정색.
네.
우와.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아린? <laughs>
삼촌 안녕 해야지.
안녕하세요, 우리 아린.
안녕 해줘.
잡아야 되겠다. 주사기 작네.
참 조그마야. 누가 책을 이렇게 열정적으로 보았나. 얌전히 기다리고 있네요.
또 간다.
아이, 잘해.
빵빵 빵빵 아.
오, 카메라도 잘 볼 거야. 조금 위로 와요.
슈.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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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네?
삼촌이 땡땡땡땡땡땡땡땡 띠띠 아, 아, 삼촌 했어.
알겠어.
어, 안녕하세요. 어, 삼촌 머리에서. 그렇지.
네, 갈게요.
삼촌 또 간다. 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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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기 디기 디. 자, 띠띠띠띠띠띠띠 오이 오 오이 오이 <laughs> 슈 빵빵빵빵 아.
주세요.
오
오, 여기 있는데.
아리나?
이아린?
오, 아니나.
어, 내 저고리.
어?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치.
세상에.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내 저고리 잡고 있어요.
이아린,
어?
잠깐만 탈게요.
아이고.
잘하고 있어.
음, 아 시원해. 뿡, 아 시원해. 응, 만져봐.
옳지.
딴, 따단, 딴, 딴, 딴.
건드리는 거 싫어.
응?
응?
그치, 그치.
뭐야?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슈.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응, 짝짝꿍, 짝짝꿍.
어, 미안해, 엄마. 반짝이는 거 움직이고 있어, 그치?
슈. 아이고, 시원해. 어? 여보세요? 슈. 아, 시원해. 슈, 슈. <laughs> 오! 물 한번 깜빡 안 나왔네.
많이 안 무서워.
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저리 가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아린, 봐봐. 여기 봐봐.
자, 아이나. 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 오! 아이나.
너무 신기해.
여보세요. 어, 너무, 너무 빠졌어.
아까, 아까 나 이거 한번 왔다 갈게. 그렇지. 보고 있어.
좀.
아, 예뻐.
어, 아니야. 안녕. 빠빠이. 슈. 슈.
아, 예뻐라.
예.
조금 위로 갈게요.
슈, 슈.
아, 재밌다.
슈, 슈.
어.
아, 무섭다.
슈, 슈.
아, 조심해,
음, 아니야, 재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오, 이아린,
탕,
딴, 딴, 딴,
따,
탕,
딴, 딴,
이아린,
탕, 탕.
딴, 딴. 아니야.
나,
으아, 신난다,
오.
오.
으아.
아!
하지 마라.
응, 기타 아니야. 그거 들지 마. 오오오.
아, 귀여워. 반대로 한 번만요.
음.
또 간다, 간다, 간다. 퐁퐁.
아이, 잘한다. 너무 잘하네.
쭉 간다. 퐁퐁퐁. 한 번 더 간다. 슝슝슝.
아, 시원해.
또 간다. 슝슝. 아!
음.
카메라 엄청 잘 보네. 슝슝.
음.
애기 한번 안아주시고요. 서볼게요. 이거
어.
어떻게 되어요? 어?
에.
또 간다.
슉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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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이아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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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린.
아가!
아린이.
저기요. 하나.
오빠 노래 불러줘.
간다.
이아린, 짝반짝, 은별, 아른아른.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아이, 아이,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지 지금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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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아린, 오, 오.
<laughs> 어디 갔지? 아니, 어디 갔지? 까꿍. <laughs> 어디 갔지?
어머, 삼촌이가?
어, 껴? 오.
<laughs> 오잉? 오잉? 딴딴 또 간다. 슉슉.
음.
간다, 간다, 간다.
반대로 한번 봐주세요.
뿡. 아, 또 간다. 뿡. 아이, 잘해. 오.
메롱했어.
딴딴딴.
아, 꿀 너무 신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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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음.
딴딴딴. 아, 어디가, 어디가. 자, 자.
이아린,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아이고.
<laughs> 어.
어머니 안아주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또 간다. 오이. 또 간다. 슈.
왔다.
<laughs> 또 간다. 슈, 슈. 아, 잠깐. <laughs> 아이고, 앞머리가.
아이고, 한 마리 가버렸어.
슈, 슈, 슈. 오, 오.
안녕.
따라라라. 오이.
메롱도 한번 하고.
오. 까꿍. 아. 오잉. <laughs> 오, 또 간다.
안녕. 여기요.
어, 어,
신났어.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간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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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따라단, 딴, 딴.
하지마, 하지마, 알려줘. 넌 좋은 거야. 왜 자꾸 입에 넣어?
오. 딴, 따라단, 따라단.
커서 보면 맛있는 걸 먹으면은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반대로
우와!
이거 잠깐만 기다려. 너 조금만 기다려. 애기 안쪽으로 쭉 넣어주세요. 더 재밌는 거 줄게.
쩌쩌쩌쩌쩌쩌쩌 화사 죽겠어.
<laughs> 주신대 기다려. 주시고
또 간다.
가신대.
주세요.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디디디디. 오,
와,
또 간다. 슈.
아, 잠깐 반대로 한번 와주세요.
오.
갑자기 다소곳해졌어 우리 애기.
까꿍.
아이 좋아. 아니 그, 그 우리 중간을 찾아보자.
어, 자,
여보시게나.
예리.
오빠 그 노래 불러봐.
어?
건드레.
어?
그래?
곤드레? 트로트 좋아해?
이아린 건드레. 이아린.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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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짝짝꿍 어?
어이? 아! 어디 갔나? 까꿍. <laughs>
가지마. 어, 어머니 그 위치 지켜주셔. 죄송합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따다다다다다다. 알았어, 알았어.
엄마.
자.
이아린 웃어봐.
득템 득템.
어.
득템 득템. 얻었어?
오. 우와.
아.
아이,
아. 아.
건드레. 애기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섞을 거예요.
따당 따당 사냥꾼 어디가?
다리미 풀려버렸어.
오?
뭐야?
오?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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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내려가지 마. 가지 마. 올라와. 다 했어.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이아린, 아린아 봐봐. 이아린, 이아린, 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어, 피카부.
우와. 어머니 그, 아, 감사합니다. 어, 알아, 알아. 잠시만.
울퉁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어디가 자꾸.
어. 왜 자꾸 다리를 꼬지 마. 다 했어.
안녕, 빠빠이 빠빠이 안녕.
이아린 간다.
아잉 아잉.
힘 풀지 마. 걸쳐, 걸쳐 앉지 마.
오, 오, 오.
어.
오이. <laughs>
아이고, 어우, 다리 풀리다 진짜. 아니, 바닥에 앉을 거야, 다리.
네.
이쪽에 앉혀주세요.
오.
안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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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도 하고 싶어 이렇게.
해주세요.
어이? 오, 안녕.
아!
가지마. 잡으러 올게요.
아, 어디가?
잠깐만.
음.
어머니 얘기 안 해주세요. 여기 타임 여기까지 할게요.
헤이.
이아린! 또 거기 또 집중한다.
아, 이건 안 돼. 어, 잠시 이거 보여줄게. 안 들고 있어.
달라고 공룡이? 어머니 아버님 이걸도 앉아서 같이 봐주실게요.
아니, 보여줄게. 이게 뭔지 보여줄게. 어?
오!
뻥! <laughs> 아리나, 여보세요? 어? <laughs> 오! 오잉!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여기, 여기. 오잉! 아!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laughs> 어? 아치! <laughs> 어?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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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있어. 아니 그러지 마. 어디 가나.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잠깐 반대로 한번 놔주세요. 너무 그쪽 보고 있어서.
아!
잠깐 이번에 찍자. 나오지 마. 엄마가 왔어.
아, 차가.
아유 재밌어.
<laughs> 어, 또 여기, 여기.
또 주세요, 알았어?
아, 여기, 여기.
보는 거에 엄청 집중하네. 우와.
오잉! 아, 차가.
아이고야.
음.
<laughs> 아, 나오지 마, 자꾸.
비켜봐. 저 위에 있어요, 작가님.
아이고, 팔.
박수 치면서 다 나갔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몽룡이.
음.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봐.
잠깐만, 잠깐만.
아린아, 기다려.
삼촌 저거 할, 할 시간 있어야지.
와, 많이
우와.
음.
나왔다.
올라와줘. 이모 좀 봐줘.
오!
우와.
오!
가지마. 어디 가나.
어디 가고 싶어?
자, 신기한 것도 있지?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잡으러 간다. 아니 잡으러. 어?
다 잡으러 올 거예요?
띠띠띠띠띠. 어?
아까 벗어나지 말아봐.
세트장에서 등 돌리고 있으면 어떡해?
절로 가.
자, 잡으러 가.
절로 가.
갑니다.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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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어머, 양말이다.
응.
에이. 자, 거기 계셔, 거기 계셔. 자, 이거 만져. 어, 그렇게 만지면 안 돼. 그것 좀 해라. 다 만지고 싶은 거지, 신기해가지고. 어. 어, 아, 카메라 렌즈만 했는데 엄청 조그맣다. 자, 저거 주실 거야.
음.
쪽발 안 돼. 우와, 우와, 우와. 오.
올라와. 이모 좀 봐줘봐.
이하린.
이아린 봐봐, 이아린.
아린아.
아린아, 아린아.
아유, 쌍, 쌍.
이하린.
너 혼자 있고
봐봐, 봐봐.
어디 가고 싶어?
이제 힘든가 봐요.
까까 있어요. 오.
오. 이아린, 봐봐. 아린아.
의자에 앉아있는 거 먼저 해볼래? 이렇게 앉아있기 싫으면?
어, 어디 나와.